자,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이 학년 영어 일 능률김 우리 이과 본문의 파트 세 번째부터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소제목 뭔지 기억나요? 정반대의 성격이었었죠. 그 다음에 위대한 파트너십 협력 cooperation 동의어 된 거예요. 자, 파크의 차분한 대응. 그 상황에 대한, 자, 여기서 이제 미션이 왔죠. <laughs> 어떤 상황인지는 본문 이에 있답니다. <laughs> 그 상황에 대한 차분한 대응이 뭐 했어요? Impress. 감명시켰어요. 많은 사람들을. 혹시 그 상황이 뭔지 기억나세요? 어떤 상황이었어요? 어, 그 버스 운전기사, 백인 운전기사의 불합리한 상황에 대해서 어, 막 엄청 크게 싸운 것 소란스럽진 않았지만 no라고 어, 차분한 대답을 했었던 거죠. 그 대응이 많은 사람들한테 감명을 줬어요 라는 뜻이에요. impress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쓰는 거 맞죠? 어, 감명을 주다. 인상 깊게 했다 라는 거고 soon after, 곧 직후에 그녀의 이런 조용한 저항이 came together, 함께 왔어요. 누구랑? 마틴 루터 킹과 함께 묶여졌어요. 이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어, 누구랑 같이? inspirational 이라고 써있죠. 이번엔 영감을 불어넣는 연설과 함께 오게 되었어요. 마틴 루터 킹 주니어의 연설이었는데요. 자, 오천 명의 사람들이 지금 집회에 모였을 때였어요. 이러한 로사 파크의 용기 있는 행동을 지지하기 위해서. 그쵸? 이렇게 모였을 때 루터 킹이요, made a speech, 연설을 했어요. 관중들한테. He was, he는 누구냐면 루터 킹이죠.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로사 파크랑은 되게 다르죠. 어, extrovert입니다. 외향적인 사람이었어요. 외향적인 사람이었고, 즉 다시 말해보자면 어떤 사람이냐? assertive, 공격적이고 사회적이고, 이건 이제 주장이 강한 정도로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주장이 되게 뚜렷한, 어, 지우고 써보자. assertive, 주장이 뚜렷한, 명확한, 그리고 사교적이고, 사회 말고 좀 더 예쁘게, 어, 사교적인, 그리고 good, 뭘 잘하는 사람이었냐면 세 가지의 특성을 가졌는데 사람들한테 동기부여 시키는 것을 잘한 거예요. motivate를 이제 바라보실 때요. 얘가 타동사다 라고 바라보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타동사니까 우리 뒤에 목적어가 있게 되면요. 능동이죠. 그래서 motivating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명사도 능동과 수동이 존재하죠. 우리 이 자리에 학교에서 이렇게 쓰면 틀리다는 거예요. Being motivated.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교묘하게 being motivated by people 써버리면 틀리다는 거죠. 이해할 수 있어요? 이 사람이 어, 루터 킹이라고 하는 이 주어 he가 사람들한테 어, 동기부여를 밀어 넣어준 거죠. 그러니까 능동으로 가야 됩니다. 수동 걸리면 안 돼요. 음, 능동. 자, there comes a time. 어떠한 요게 a는 certain이에요. 특정한이란 뜻이에요, 이거. 특정한. 음, certain. 특정한 시기가 오게 됩니다. 어, 어떤 시기가 다가오냐면요. 자, there는요, 우리가 사실 대표적으로 아는 표현이 있어요. There is, there are 같은 경우 유도부사라서 도치 발생이요 라고 알고 계시죠? 똑같습니다. There 자체가요, 유도부사라는 아이인데요. 그래서 주어 동사가 도치 발생이라는 건 문법적으로 챙겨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There comes a time. 음, 주어 동사 도치. 그래서 어떤 시기가 다가오냐면 when people get tired of being trampled 라고 되어 있죠. 어, 사람들이 trample 뜻이 뭐였어요? 걸려 넘어지다 였었죠. 그러니까 걸려 넘어지게 되는 것에 이제 싫증나게 되는 그런 시기가 다가온다고요. 어, when은 관계 부사였으니까 당연히 뒤에가 완벽해야 되는 거죠. 문법으로 살펴보시면 주어, 동사 얘가 보어죠. 형용사니까. 그래서 다 들어왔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숙어로 잡은 건 get tired of A 하면 A에 싫증나다 라는 뜻인 거예요. 이해됐어요? He told them. 그가 사람들한테 얘기했죠. Them은 누구요? 어, 아까 나온 대로 어, people이 되는 거예요. 또 there comes a time. 유도부사 똑같이 사용한 거죠. 그럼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얘도 도치 발생. 그래서 동사에 s가 붙은 걸 우린 확인한 거예요. A time이니까. 음, 단수인 거죠. 그래서 어떤 시기가 또 오냐면 사람들이 싫증나요. 뭐에? 밀려지는 것에요. Out of the sunlight. 햇빛 바깥으로 밀려지게 되는 것에 싫증난다고요. 어, King was an amazing speaker였어요. 엄청나게 놀라운, 뛰어난, 그쵸? 이 자리에 훌륭하다는 느낌의 모든 형용사가 가능합니다. And his words, 그의 말은요, filled, 어, fill, 우리 이거 숙어로 한번 살펴볼게요. 어떻게 봤지? Fill A with B였던 거죠. 능동입니다, 지금. 그래서 A를 B로 채우다가 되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을 자부심, pride, 자부심, 그리고 희망으로 채웠습니다. He then, 그가 그리고 나서 praised 했어요. 뭐 했어요? 칭찬한 거죠, 지금. 칭찬했습니다. 이런 로사 파크의 뭐를? 용기. 이번엔 명사죠. 그러면서 hugged her. 어, 그를 안아주었어요. She stood silently. 그녀가 또 격한 반응 절대 안 했어요. 내향적인 사람이거든요.
조용하게 그냥 서 있었어요. Her mere presence, 그녀의 단순한 존재가 was enough, 충분했었답니다. 뭐 하기에? 군중에게 힘이 되기에 충분했었어요. 음, strength는 어, strength에 en 붙여서 동사화 시킨 거죠. 요거 봤을 때 enough to 부정사다라고 보여야 되는 거예요. enough 더하기 to 부정사여서 to 할 만큼 충분한 이란 뜻이에요. 순서를 아셔야 돼요. 이거는 형용사의 위치요. 그럼 군중에게 힘을 주기에 충분했었다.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Enough to be. 당연히 능동이고요. 자, 됐죠? 음. 이어서 가볼게요. 본문 파트 사. <laughs> 자, 반대의 성격. 어, 로사 파크의 행동과 마틴 루터 킹 주니어의 연설이 이렇게 두 가지. 음, 이거 어떤 학교에서 이거 뒤집어 낸 적도 있어. 요렇게 요렇게 뒤집히면 안 돼요. 이 여성분은 행동을 했고 루터킹은 연설을 했어요. 이 두 가지가 inspired, 고무했다, 격려했다라는 거죠. 누구를 어, 북돋아줬어요? 몽고메리의 흑인 지역 사회를 격려했어요. 뭐 하도록? To boycott the buses 하도록. 좀 살펴보시면 요게 to부정사가 지금 걸린 거죠. inspire, 아, 영감을 불어넣다 오형식짜리였구나. 됐어요. 어, 영감을 주다. 또는 고무시키다 라고 해서요. 우리 누구의 동의어로 알고 있냐면 encourage를 보통 씁니다. encouraged 과거시제 살려서 어, 그 몽고메리의 그런 흑인 커뮤니티한테 뭐 하도록? 보이컷이 이제 해석으로 해보면 불매 운동을 하다였었죠. 불매 운동을 하다. 그럼 그 버스들, 어떤 버스? 그런 나쁜 백인 운전기사가 있던 그런 버스들 어, 불매하도록, 즉 타지 않는, 않도록 그런 것에 영감을 불러일으켰어요. A crucial turning point다라고 되어 있죠. 음, crucial 중대한이란 뜻이죠. 중대, 아이고, 중대한, 중요한. Turning point는 한 단어고요. 전환점이라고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엄청나게 중대한 전환점이었어요. 어, in the struggle for 뭐에 대해서? In the struggle for 뭐뭐를 위한 투쟁에서.
Civil rights 하면 요게 어, 시민권이죠? 그러면 시민권을 위한 그 투쟁 속에서 이거 상당히 중요한 전환점이었어요. 그럼 즉 여기 나온 컴마는 뭐였다? 동격의 컴마로 잡아줬어요 라고 하는 거죠. 앞문장에 대한 동격의 컴마 잡아준 거예요. 어, 그리고 to boycott the buses에 대한 동격으로 디테일하게 보시면 되겠죠. 됐죠? The boycott, 그 불매, 어, 사람들의 거부 운동이죠. 그 거부 운동이 지속했어요. 일형식이요. 얼만큼? 삼백팔십일 일 동안이요. It was a difficult time. 힘든 시기였어요. For everyone. 모두에게는요. 그쵸? 모두에게는 힘든 시기였지만, 그렇지만, eventually, 결국 어떤 일이 발생했어요? 그 버스들 어, were integrated. 통합되어졌다라고 써있죠. 통합되었다. 통합되었다라는 말이 뭐죠? 백인 자리, 흑인 자리 따로 있었잖아요. 이제 그렇지 않고 합쳐졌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Think about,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라는 명령문 잡은 거예요, 지금. 전치사죠. 전치사 뒤에는 원래 누굴 쓴다? 명사, 명사구, 명사절이죠. 우린 누가 나왔어요? 명사절을 쓴 거네요. 왜냐하면 뒤에 동사를 봤거든요. 요 속에서 보시면 색깔 돌릴게요. how부터 어디까지? this에서 닫고 동사가 있는 걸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러한 두 사람들의 파트너십이 됐죠? 어떻게 이것을 이뤄냈는지, 이게 성취하다니까 이뤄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라는 명령문인 거죠. 자, 의주동을 뽑았어요. 이게 그 유명한 뭐다? 간접 의문문이다 라고 한 거 맞죠? 자, powerful speaker. 어, 강력한 연설가요. 누구? 루터킹 얘기하는 거죠. 음, 어떤 강력한 연설가였어요? Refusing to give up his seat on a bus. 어, 이거 한번 해석해 볼까요? Refusing to give up his seat on a bus까지 물결 치시는 거예요. 왜? 현재 분사 구를 잡았기 때문인 거죠. 여기다가 현재 분사 구. 아시다시피 타동사의 현재 분사는 목적어가 존재한다라는 거죠. 어, 잘 찾으셔야 돼요. 우리 refuse가 목적어를 어떻게 써요? to구로 쓰는 거죠. 그쵸? refuse는 목적어 자리에 물론 명사 되지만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사용하죠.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그래서 목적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뭐 하는 것을? 양보하는 것. 이렇게 된 거죠. 그의 자리를 어디에서? 버스에서 양보하는 것을 거부한, 어, 거부되어진 아니고 거부한 훌륭한 스피커.
Would not, 이제 동사 나온 거죠. Would not have had the same effect. 똑같은 효과, 어, 같은 효과를 가져오지 않았었을 겁니다. 라고 써놓은 거예요. 음, 써볼까요? 가져오지 못했을 것이다. 여기까지 마저 하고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여기 나온 이 부분들 이렇게 잡아서 별표예요. 별표. 음, 문법적으로 중요합니다. 자, similarly 유사하게 라고 얘기했죠. Rosa Parks could not have excited 동사 잡으시면 되죠. 그러면 흥분시키지 못했을 것이다. 둘 다 not이 있어요. 어, 흥분시키지, 열광시키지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죠. 열광시키지 못했을 것이다. 누구를? 군중들을요. 집회에 있는 군중들을요. 뭐뭐로? With their words. 그녀의 말로. 수단이에요, with는. 그녀의 말로는 사람들 열광의 도가니로 밀어넣지 못했을 거예요. 라고 써놓은 거죠. 이 두 문장을 읽고 느껴지는 바가 있어야 돼요. 바로 가정법을 사용한 거예요. 어, 자, 표시 넣어본다면요. 지금 would not have had. 그 다음에 여기 could not have excited 라는 부분 있죠? 여기다가 가정법이라고 표시를 할 건데요. 가정법 중에서도 이제 과거인지 과거 완료인지가 중요했었죠. 언제 사실을 우리 지금 얘기하고 있었죠? 위에 시제들 보시면 지속되었었다, 힘든 시기였었다, 과거였었잖아요. 그러니까 과거 사실에 대한 부정을 써놓은 거죠. 그러면 과거 완료를 써야 되겠네요. 이해됐어요? 과거 사실의 부정을 말할 것 같으면 우리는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쓰는 거였죠. 오케이? 공식이 뭐다? 주절의 공식이 would 더하기 have 더하기 피피인 거죠. would have pp 또는 could have 피피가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잘 보시면 if가 빠져 있어요. 그렇죠? if절이 안 보이죠? 주어 자리 이 자체가 if절을 지금 대신한 거예요. 왜냐면 저렇게 좌석을 거부한, 자리 양보를 거부한 사람 누구예요? 로사 파크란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거부한 사람이 누구였으면, 루터킹이었으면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다음 유사하게 만약에 어, 어, 말로써 군중들을 막 이렇게 연설한 사람이 로사 파크이었으면 로사 파크이 저런 어, 군중을 열광시키진 못했을 겁니다. 라는 말을 써놓은 거예요. 이해됐어요? 음, 이거는 어, 나중에 여기다 뽑아서 써볼까? 예를 들어서 여기 첫 번째 사례, 지금 두 가지 상황을 준 거죠. similarly를 사용해서, 그렇죠? 첫 번째 상황, if 어, powerful speaker. 어, 마틴 루터 킹. 응. 어, 킹 주니어. 그 다음에 가정법 잡, 과거 완료로 잡아야 되죠. Had refused to give up his seat on a bus. He 나머지 그대로 would not have had the same effect. Have had the same effect 이 들어온 거죠. 두 번째, 만약에 음, 로사 Parks had made a speech 이렇게 된 거죠. She could 그대로 나머지는 couldn't have excited the crowd 이렇게. 그러니까 앞에 if절 생략된 거 한번 써본 건데요. 음, 살펴볼게요. 자, 만약에 루터킹이 뭐 했으면 거부했었으면 버스에서 그의 좌석을 이렇게 거부했었으면 그는 같은 효과를 불러일으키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잡혔겠죠. 아래도 만약에 로사 파크가 뭐 했으면 연설을 했으면 그녀가 어, 열광의 도가니로 만들지 못했었을 것이다 라고 잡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가정법 과거인, 어, 과거 완료인 게 맞죠. Had refused, had made. if절 속에는 had 피피의 공식을 넣으시는 거고 뒤에 주절에는 누굴 넣는다? 조동사 과거형에 have 피피를 쓴다가 공식인 거죠. 괜찮아요. 이걸 만약에 직설로 돌리면 하나만 직설로 돌려보도록 할게요. 요거를 만약에 직설로 돌린다면 자, 로사 파크이 연설을 했으면 열광의 도가니를 못 밀어넣어라는 소리는 거꾸로 말하자면 실제로는 로사 파크가 옛날에 연설 안 했어. 그러니까 사람들은 열광했어. 이렇게 된 거죠. 긍정은 부정으로 가야 되는 거죠. if는 가정법 as로 뽑죠. 뭐뭐이기 때문에 이유의 as요. 뭐이기 때문에 자, as Rosa Parks, 로사 파크스가 어, didn't 과거 부정이니까 didn't make a speech로 가야 되겠죠. 연설을 실제로는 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음, she 그녀가 could excite 로 들어가시면 되겠죠. 됐어요. 자, when they're introverted. 자, 위에 올라가서 다시 살펴보죠. 뭐 했을 때? 그들의, 이제 그들이 된 거예요. 합쳐져서. 그들의 어, 어떤 내향적이고 외향적인 그러한 특성. 괜찮아요? 성격. traits는 personality의 동의어예요. personalities 복수로 써야 되겠죠. 그들의 그런 특성, 성격이 were combined, 결합되어졌을 때 수동태, 목적 없죠. 하지만 잡혀있네요. 색깔 돌릴게요. 하지만 이 둘의 성격이 합쳐졌을 때는요. 그의 카리스마가 뭐했다? Attracted attention to her quiet bravery 라는 얘기를 했죠. 이제 문법으로 보면 이렇게 뽑으면 되는데 이걸 숙어로 끌어올 수 있으니까 해볼게요. 어, attracted attention to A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A에 관심을 A에 관심을 주목시키다, 끌다 또는 주목시키다 가 되는 거예요. 그럼 그녀의 그 조용한 용감함에 어, 관심을 이끌었다 라는 뜻이죠. In the end, 결국에 결국에 this partnership, 이 파트너십이 had a huge impact, 뭐였다? 이것 또한 사실 숙어죠. 어, 엄청난 영향을 미치다 라는 뜻이고요. 뭐에? 사회에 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까지 우리 살펴봤죠. 자, 됐어요. 끝에까지 끝났어요. 오케이. 음, 우리 지금 삼 했나요? 응, 사 했어요. 오케이. 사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죠. 고생하셨습니다.